충성! 병장 이성열은 2020년 10월 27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예, 신고입니다. 충성! 네.
즐거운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
난 될 수 있나 그분처럼 지혜롭고 강한 그분처럼 늘 존경했던.
아, 살 빠졌죠? 열심히 요즘에 운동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
뺄 살이 어딨다고 진짜. 저는 이제 vlog 편집하러 갑니다.
성규입니다.
짠! <laughs> 오늘은 킹키 키트, 크크 키트 받아왔어요. 이렇게 생겼고, <laughs> 이거 너무 웃긴다. <laughs> 안에 스티커랑 부채랑 그리고 절대 반지 들어있고요. 이 오리지널 티켓을 받아왔습니다. 저는 22일, 23일 모두 예매를 해서 2회차 예매해서 두 개씩 받을 수 있었고요. 롤라는 저는 제립 롤라를 받고 싶었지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송송 롤라랑 그다음에 엔테 롤라로 받아왔습니다. 오늘은 굿즈 조금 볼 건데 이거는 <laughs> 키링 진짜 안 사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샀어요. 네, 품절이었다가 하나 들어와 있길래 냉큼 샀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그 텀블러 샀고요. 안에 이걸 넣어놨어요. 짠! 요거 배지, 기념 배지 하나 샀고, 요게 1차, 그리고 요게 2차. 도록이고, 1차에는 뭐 특별히 뭐 그런 건 없고 간단한 설명들이랑 원래 있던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우리가 진짜 소리 질렀던 이 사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차는 진짜 대박! 연습하는 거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캐스트들 있고 앞쪽에 이제 무대에서 했던 사진들까지 다 함께 들어있습니다. 성규 지분이 엄청나서 꼭 사셔야 돼요. 2차는 진짜 대박! 와, <laughs> 어린 거 보소. 멋있어. 쾌감이 느껴지는 거. 미쳤네.
아, 내년 가을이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다. 거리는 바람이 불어 텅 빈 마음이 시려질 때쯤 채울 수 있던 너라는 계절이 날 찾아와.
영상이 나왔을 때 저희가 서해안에 사진을 찍으러 갔었거든요. 지원아, 벌써 하면 안 되지. 야, 지원아! 지원아! 지원아!
아침에 일어나니까 핸드폰을 다 켜놓고 자야 되나 봐. 나 이거 왜 못 들었냐고. 1시? 못 들을만 했네. 아, 슬퍼라. 오늘 아미가 저희 회사에 놀러왔습니다. 왜냐고요? 신사동에 방탄 팝업 스토어가 열렸기 때문이죠.
어씨, 이런 게 있었네?
뭔데? 그거? 아, 그것도 들어있는 거. 팔찌?
차고 다녔어야 되는데.
이거 팔찌지?
응.
드디어! 아!
전 세계 뮤지컬인 주목하는 국제 공연 축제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.
대박. 뮤지컬 페스티벌 봐야 되는데. 짠! 일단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늘도 킹키부츠 보러 갑니다.
날 보던 네 눈빛과 미소가 그 따스한 입술과 손길이 너무 그리워.
야. 요것도 그때 남으셨나 보다.
너무 그리워.
10주년 했을 때.
단 하루도 잊은 적 없었어. 내 가슴 가슴마다 너라서.
진짜 할 것 같다. 그러니까.
난 오늘도, 난 오늘도 나 지금 너에게 간다. 조금만 기다려준다. 너 아니면 안 돼, 안 돼, 난 안 돼. 너 아니면 안 돼, 난 안 돼, 난 안 돼. 난 너에게 간다.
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단체상. 우.
성열아 전역 축하해.
좀 성열 씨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언제가 됐든 간에 트로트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시 도전을 할 겁니다.
근데 사실
아까보다 훨씬 잘 찍히죠? 아까 저 조명이 너무 멀리 있었나 봐요.
오졌다. 오졌다.
난 저렇게 도끼 품은 얼굴이 너무 좋아.
오늘도 킹키 갑니다. 출발, 세미 맞고.
이게 무슨 일이지?
밥 먹다 깨달았어. 아무것도 안 찍은 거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?
형규 공연 가기 전에 밥 먹습니다.
롤라 안녕. 잘 가요.